안녕하세요. 요리에 반하다입니다. 오늘의 요리는 치킨 마요 덮밥입니다. 냉장고에 남아있는 치킨을 꺼내 작게 찢어줍니다. 먹고 남은 치킨이 다음 날이 되면 눅눅해져서 버려지기도 하시나요? 오늘 영상은 마지막 한 조각까지도 다 먹을 수 있는 레시피예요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잘 찢어준 치킨을 볼에 담아줄게요. 달걀 두 개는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줄 거예요. 달걀을 볼에 담아 소금 약간 넣고 저어줍니다. 양파 반 개는 얇게 채를 썰어줍니다. 치킨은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 볶아줄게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를 넣어 볶아줘요. 양파가 갈색빛이 돌면 간장 두 스푼, 마늘과 꿀 한 스푼을 넣어 볶아줍니다. 달걀물을 팬에 붓고 젓가락으로 저어가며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줄게요. 준비가 다 됐으면 밥 위에 양파 소스를 올리고 볶아준 치킨과 스크램블 에그를 올려줍니다. 마요네즈와 돈가스 소스를 뿌려줘요.
파슬리 가루 솔솔 뿌려주면 먹고 남은 치킨 몇 조각으로도 만들 수 있는 맛있는 집밥, 치킨마요덮밥 완성입니다. 함께 드실래요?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